자, 좌파의 민낯 제가 까발리겠습니다. 자, 미국 죽어라, 반미 반미 그렇게 외치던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처음부터 외치던 사람이 있습니다. 매번 촛불 들라 들라 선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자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자, 김민석 총리는 대표적인 운동권 출신의 반미주의자로 불립니다. 자, 그런데 그의 형 김민웅 촛불행동 대표, 반미 행동의 선두주자이자 대표적인 사람입니다. 거리에서 미국 반대, 미국 죽어라 이렇게 외치는데 앞장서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일본에서 태어나 대표적인 운동권 출신의 반미주의자로서 촛불행동 대표이기도 합니다. 2020년 박원순 전 시장 성폭력 피해자의 편지를 실명과 함께 공개해서 법적 처벌을 받았습니다. 대법원에서 집행유예형이 확정되어서 사회봉사 120시간과 성폭력 치료 40시간 수강 명령을 받았습니다. 자, 이 김민웅. 그런데 최근에 미국 외교 전문가인 바트 마이코스가 지적을 했습니다. 바로 김민웅이 자기 자녀를 미국에서 유학하고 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. 이 정도면 반미 장사, 친미 생활 아니겠습니까? 입으로는 미국은 적이다, 미국 죽어라 외치면서 집안의 미래는 미국에 맡긴다. 이것이 바로 김민웅 같은 좌파 지도자들의 이중성, 더 정확히 말하면 위선입니다. 미국에서 공부하는 자기 자식은 글로벌 엘리트로 키워내고 국민들의 자식은 촛불 들으라며 거리로 내모는 사람, 말과 행동이 정반대인 사람, 이 사람이 김민웅 대표입니다. 현재 대한민국 총리의 친형입니다. 이쯤 되면 구호를 바꿔야 되겠습니다. 반미는 우리 입장, 친미는 나의 자식. 자, 국민은 속이고 자기 가족은 챙기는 이 위선, 이게 진짜 적폐 아니겠습니까? 입으로는 정의를 말하면서 실제로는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, 국민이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진짜 이중인격, 가면정치, 좌파의 민낯, 우리가 이제 똑똑히 봐야 할 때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